이천십일 년 초 어부 엔리케 레온은 지역 당국의 허가를 받아 멕시코 바하칼리포르니아 수르주 자크쿠스토섬 근처에서 흑상어를 포획했다. 육지로 복귀하여 포획한 흑상어의 배를 보았을 때 만삭으로 추정되었고, 해당 상어의 배를 갈랐을 때 아홉 마리의 새끼들 사이에서 기이하게 생긴 수컷 새끼 한 마리를 발견하게 되었다. 이 기이한 새끼 상어는 길이가 오십육 센티미터였고 머리 앞쪽에는 단 하나의 눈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를 신기하게 여긴 레온은 사진을 촬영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공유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사진의 조작을 의심했지만 해당 상어 사진은 화제가 되었고, 이후 미국의 다큐멘터리 전문 채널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연구팀이 레온을 만나 해당 상어 사체를 인수받아 조사했다. 그 결과 조작이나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닌 실제 어미 흑상어로부터 출생한 개체임이 밝혀졌다. 심지어 한쪽밖에 없던 눈은 새끼 상어가 살아있었다면 정상적인 기능을 할 것으로 밝혀졌다. 해당 상어의 특징에 착안하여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외눈박이 거신 퀴클롭스의 영어 발음인 사이클롭스 상어로 명명했다. 하지만 해당 상어는 보기 힘든 희귀한 종이 아닌 어미의 뱃속에서부터 한쪽 눈만 발달하는 질병인 단안증을 가진 개체였다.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에게도 나타나는 해당 질병은 태아가 어미의 뱃속에서 성장하는 과정에서 좌뇌와 우뇌의 분리가 실패하며 안구 역시 분화하지 못한 질병이다. 노스플로리다 대학의 상어 생물학자인 짐 겔슬리터는 단안증을 가진 상어에 대한 연구는 과거 과학자들에게서도 이루어졌었지만 출생한 개체가 발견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며 비록 이 생물이 희귀하고 독특한 상어종은 아니지만 잘 이해되지 않는 선천적 조건을 지닌 상어로서 학계에서도 엄청난 발견이라고 하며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고 주장했다.